미스터 트로트 3초의 첫 에피소드 방송 이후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흥미와 논란으로 가득 찼습니다. 모든 참가자 중에서도 다른 사람의 이름이 아닌 이찬원의 이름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전 시즌부터 익숙한 얼굴이었고 이제는 온라인 커뮤니티의 열띤 토론의 중심에 자리 잡았습니다. 어제 저녁 첫 에피소드 방송 후 이찬원의 이름은 즉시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었고 5시간 동안 네이버 TV 검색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MC 김성주도 놀람과 혼란을 감추지 못했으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지 못하는 듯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사실 미스터트롯 1초를 시청한 온라인 커뮤니티는 이전 시즌의 폭발적인 순간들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현재 미스터트롯 3초는 그러한 대규모의 반응을 보이지 않아 팬들은 실망을 느끼고 첫 시즌의 기억에 그리움을 표현했습니다. 네티즌들은 또한 이전 미스터트롯에서 강력한 잠재력과 재능을 지닌 이찬원과 같은 참가자를 아직 찾지 못한 점에 실망을 표현했습니다. 이 청년은 이전 미스터트롯에서 탁월한 공연으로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팬들은 그의 열정적인 무대를 다시 느끼고 싶어서 그의 이름을 검색 순위 상단으로 올렸습니다. 미스터트롯 3초를 주최한 TV조선은 이찬원을 초대하지 않아 전반적인 실망감을 더했습니다. 이에 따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예상되는 경기의 방향과 이찬원의 등장이 다른 참가자들의 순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다양한 의견과 예측이 나왔습니다. 미스터트롯 3초의 다음 단계를 기대하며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들은 이찬원의 특별한 등장을 논의하고 평가함으로써 이 라디오 가요 경연전의 첫 라운드를 더욱 두드러지게 만들었습니다. 이찬원의 등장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다양한 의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몇몇 팬들은 유명 아티스트의 인상적인 무대를 기대하며 설레었지만 이전 시즌을 그리워하며 향수를 느낀 팬들도 있었습니다. 이찬원의 이름에 기대치 않던 관심은 이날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흥분과 기대로 가득한 소용돌이로 만들었습니다. 모든 이야기와 관심 속에서 이찬원의 이름은 미스터트롯 첫 시즌에서 경험한 동일한 흥분과 열정을 그리워하는 팬들에게 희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의 존재는 이전 시즌의 폭발적인 순간들을 떠올리게 하며 팬들의 더 많은 열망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흥분 속에서는 이전 시즌에서와 같은 재능과 잠재력을 지닌 이찬원과 같은 참가자를 찾고 있던 팬들에게 실망이 뒤따랐습니다. 이찬원의 부재는 크게 느껴지며 팬들은 그의 열정적인 공연을 그리워하며 그의 이름을 검색 순위 상단으로 올렸습니다.